선거 때마다 공천 학살이니 뭐니 이런 대접을 받고 있는데 자존심을 좀 살려달라. <laughs> 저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는 일인데다가 단순한 그 실수 해프닝 3조 원 이상의 투자 유치를 하고 또 3만 개의 일자리를 만들고 30만 이상의 가족 다시 만들겠다.
네.
대통령 빼고는 안 해본 일이 없는 사람입니다.
네. 네.
이번에 당선이 돼서 반드시 경산 발전을 통해서 보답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시사 현안과 화제 인물을 집중 탐사해보는 파워 인터뷰 화통 톡쇼입니다. 오늘은 이번 21대 총선에서 경북 경산에 출사표를 던진 무소속 최경환 전 경제부총리를 만나보겠습니다. 경산 지역 구민들의 요청도 있었지만 결정적인 다른 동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 한 2, 3개월 동안 제가 우리 경산에 15개 읍면동을 구석구석 다니면서 시민들의 그 의견들을 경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시민들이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이 경산이 제가 있을 때 비해서 지난 한 4, 5년 매우 정체되어 있다는 그런 말씀들을 하시면서 당신이 벌려놓은 사업들도 아직 마무리 되지 않은 것들도 많고 또 새로운 미래 먹거리를 마련하려면 지금쯤 또 준비를 해야 될 텐데 전혀 그런 움직임이 없으니 당신이 다시 좀 나서서 경산의 어떤 그 미래 비전을, 희망을 좀 제시를 해달라 하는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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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또 하나는 우리 TK 지역의 정치권에 너무 존재감이 없다.
네.
표만 선거 때마다 계속 몰아주고 아무런 쉽게 대접도 못 받고 또 선거 때마다 무슨 공천 학살이니 뭐니 이런 대접을 받고 있는데 당신이 이번에 당선이 되면은 한 5선 중진 의원이 되니까 차관 당신을 비롯해서 어떤 TK도 이제는 좀 중진 정치인이 나서서 TK의 어떤 자존심을 좀 살려달라 하는 그런 말씀들도 많이 하시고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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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런 점에 부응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뒷날 이야기입니다만 당선되시면 국민의힘에 복당 신청하시겠습니까?
우리 경산뿐 아니라 우리 대구 경북의 유권자들께서 또 국민의힘을 많이 사랑을 하고 계시고 또 저 또한 평생 국민의힘을 통해서 정치를 해왔기 때문에 제가 뭐 다른 길을 갈 수는 있겠습니까만은 다만 시민들의 뜻을 저는 그 존중을 해서 판단을 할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최 후보님의 SNS 홍보물에 국민의힘 로고가 찍힌 게 있어가지고 선관위에서 선거법 위반 조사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경위 어떻게 됐습니까?
<laughs> 그 참 일종의 해프닝인데요.
네.
그때 이제 아마 <clears throat> 그 여론조사가 막 도니까 어느 뭐 그 후보 진영할 거 없이 자기 지지자들이 많이 이제 응답을 하도록 이렇게 SNS를 통해서 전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달라 이런 이제 홍보하는 뭐 그런 과정에서 뭐 저하고는 아무 상관없이 제 지지자가 자기도 이제 그런 마음으로 그냥 무심결에 이제 <laughs> 그걸 찍힌 걸 해서 그래서 뭐 누가 지적을 해서 3시간 만에 내렸다고 합니다.
네, 네. 아, 3시간 만에.
예, 예. 그래서 뭐 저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는 일인데다가 그냥 그 저희 지지자가 단순한 그 실수 해프닝 뭐 그런 걸로 해서 그 선관위 조사는 받기는 한 것 같은데요. 뭐 그건 아마 그 뭐 가벼운 뭐 주의나 뭐 경고나 뭐 이런 그 저에 대한 게 아니고 그 지지자에 대해서
네, 네. 이번 사건 관련해서 직접 조사받으신 건 없습니까?
없습니다. 예, 전혀 없고요.
아, 네. 네.
예, 예, 예.
단순 해프닝이다 말씀하시고. 그리고 경산은 대학 도시인데다가 산업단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첨단 산업이 굉장히 잘 육성될 수 있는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앞으로 장기 비전, 경산 장기 비전 어떻게 잡고 계십니까?
예, 제가 며칠 전 출마 선언에서 제가 앞으로 그 3조 원 이상의 투자 유치를 하고 또 3만 개 일자리를 만들고 해서 30만 이상의 자족도시를 만들겠다.
아, 네.
이렇게 해서 제가 그 경산경제 르네상스 시대를 개막하겠다.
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있는데 그 구체적인 내용을 조금 말씀을 좀 올리면은요. 우선 이제 그 지하철 무슨 1, 2호선 이미 이제 개통이 됐고 또 하나는 곧 개통 예정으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사통팔달 교통망, 지하철망 추가도 확충을 하는 걸 포함해서 이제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제가 그 국회의원 시작하기 전에 경산이 공단이 60만 평에 불과했습니다.
네, 네.
근데 그게 이제 300만 평까지 지금 늘어나 있는데, 그게 추가로 한 100만 평 정도를 더 조성을 해서 거기에 많은 그 첨단 산업 기업을 유치를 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아, 네.
또 지금 경산의 마지막 노른자위 땅이라고 할 수 있는 땅이 대임지구입니다.
네, 대임지구, 네.
대임지구인데 이게 땅이 한 50만 평 되는 땅인데, 이게 대구 경북 일원에서는 아마 택지 개발로서는 가장 큰 규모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네.
근데 이게 어떤 연유인지 그게 이제 경산의 새로운 도심으로 지어져야 되는데 단순히 그냥 아파트 단지로 지금 설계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걸 좀 미니 신도시, 분당, 판교 이런 것처럼 미니 신도시급으로 좀 만들어야 되지 않겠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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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거기다가 여러 가지 그 편의시설, 또 그 비즈니스 호텔이랄지, 또 그 유통시설이랄지, 또 병원이랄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유치가 되는 미니 신도시급으로 이걸 좀 해야 되지 않겠나.
네. 네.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
그럼 대임지구 개발 계획 자체를 좀 손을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죠?
저는 손을 좀 많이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50만 평이니까 경산 미래 청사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지구로 만들어야 된다 말씀이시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최 후보님 강점이란 뭐가 있습니까?
네, 모두가 인정을 하지만은 저는 솔직히 뭐 대통령 빼고는 안 해본 일이 없는 사람입니다.
네, 네, 네,
예? 예, 국무총리 권한대행도 해봤고요.
네,
또 경제부총리, 또 지식경제부 장관, 또 국회의원 또 4번, 그리고 여당의 원내대표 등등 해서 솔직히 여러 가지 다양한 입법, 행정, 뭐 모든 분야에서 다양한 경험을 쌓았기 때문에 이런 경험과 노하우가 있다면은 우리 경산 발전은 물론이고 또 우리 대한민국 경제 발전에도 제가 미력이나마 기여를 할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대통령 빼고 다 해보시다는 말씀이 상당히 시사하는 점이 큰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좀 그런 문제 뭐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예,
사실 지난번 법적 사법적 문제 있었던 특활비 문제, 그 부분은 좀 해명이 좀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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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론 정치인 중에 특활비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이 있느냐 하는 그런 이야기 있습니다. 어떻게 설명 좀 부탁드릴까요?
네, 우선 뭐 그런 일로 여러 그 심려를 끼친 데 대해서는 저도 뭐 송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뭐 잘 좀 지적하셨다시피 그 제가 예산 편성을 해본 사람 아닙니까?
네,
그 특수활동비는 국가 기밀을 요하는 그런 국정수행 활동에 영수증 없이 쓰도록 그렇게 그 예산의 한 뭐 1.1% 내외, 그 금액으로는 뭐 지금은 좀 달라졌겠습니다만은 한 1조 뭐 5천억 내외 이렇게 해서 대부분 이제 국정원에서 쓰지만은 뭐 청와대도 쓰고 또 그 국방부 무슨 뭐 검찰 뭐 이런 예, 다 쓰는 그런 돈입니다.
네, 네, 예. 네, 네, 네. 기밀 요한데 다 쓴다는 거죠. 네, 네,
이제 그거고 그런 상황인데 그거를 물론 그러면 이제 관행적으로 이루어진 부분인데 그거를 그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면은 전부 다를 조사를 해서 잘못된 걸 처벌하든지 뭐 이렇게 해야 맞지, 특정한 사람만 골라서 예?
네, 네, 네,
표적으로 조사를 해서 처벌한다 하는 거는 그거는 누가 봐도 정치 보복, 정치 탄압이다 이렇게밖에 보이지 않지 않겠습니까? 국가 운영을 하다 보면은 현금이 필요한 부분이 반드시 있습니다. 예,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제도 개선이나 이런 부분들이 국민 눈높이를 보면은 조금 더 이어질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또 필요학적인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지금도 모두 다 못 없애고 쓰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현 정부도 다 지금 쓰고 있는 돈입니다.
특활비를 쓰고 있단 말이죠.
그럼요.
네.
예.
4선 국회의원을 지내시면서 그동안 하신 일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혹시 대표적인 몇 가지 소개해 주실 수 있습니까?
예, 뭐 조금 전에 얘기가 나왔습니다만은 제가 이 경산 국회의원 되고 나서 경산 분들은 흔히 경산의 지도가 달라졌다 이런 말씀합니다.
네. 네, 네.
그게 대표적으로 지하철 시대를 개막을 한 거, 1호선, 2호선 영대까지는 이미 다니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하양 연말에 개통이 되고, 무엇보다도 제가 처음 왔을 때 공단이 60만 평에 불과했는데 300만 평으로 늘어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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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단 300만 평 시대를 연 사람입니다.
네, 네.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밖에도 뭐 사통팔달 도로망, 그리고 또 그 하천 정비, 또 뭐 공단, 아파트 단지 유치 등등 해서 솔직히 경산 곳곳에 소위 최경환 손때 안 묻은 데가 없다 할 정도로 그 많은 분들이 그 제가 했던 일들을 지금도 많은 기억을 하고 계십니다.
네. 아, 네. 네. 그리고 혹시 마무리 말씀 더 추가로 하실 수 있는 말씀을 좀 해주시죠.
네, 존경하는 우리 경산 시민 여러분, 저는 우리 그 시민 여러분들의 열망에 부응하기 위해서 이번 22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여러분의 선택을 다시 받는다면은 저는 경산 경제의 르네상스 시대를 반드시 개막해서 인구 30만의 대구의 베드타운이 아닌 자족 도시로 키워낼 것을 분명히 약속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세월 또 정치활동을 하는 때도 많은 또 응원을 해주셨고, 또 정치적 유배를 탄압을 당할 때, 어려움을 당할 때도 많은 분들이 탄원서도 보내주시고 또 힘을, 용기를 북돋워 주신 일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이번에 당선이 돼서 반드시 경산 발전을 통해서 보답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